안녕하십니까, 투맨골프 타이거 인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골프천국이라고 하는 골프 전문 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마 송초 IC에서 북한산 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다 한 번씩 눈여겨서 보셨던 바로 그 골프 매장일 겁니다. 근데 왜 이 매장을 소개 올리려고 하냐 하면, 제가 아는 친구 중에 프랑스에서 온 정말 골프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골프를 정말 잘 칩니다. 왜? 첫 홀부터 버디 치고 나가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프랑스라는 나라는요, 골프 강국입니다. LPGA 협회에서도 에비앙 마스터스 대회를 챔피언십을 프랑스에다가 줄 정도로 굉장히 골프 강국인 나라인데, 이 친구 또한 만만치 않아요. F1이라는 브랜드의 아이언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클럽들이 엄청 까다롭고요. 스윙이 정확하지 않으면 절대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드라이버 샤프트의 피팅을 이 골프천국 사장님이 끝냈어요. 이 프랑스에서 온 정말 까다로운 친구 미스터 장이 오케이 사인한 바로 그 골프 매장인 골프천국을 여러분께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안녕하십니까, 투맨골프 타이거 인프로입니다. 오늘 어디 와 있냐면, 여러분들 솔직히 저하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뭐가 있냐면, 여기가 피팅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되게 유명한 곳인데 왜 유명하냐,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중요한 건 있잖아요. 여러분들 피팅 좋다는 얘기는 다 아시잖아요. 피팅 하고 싶죠. 하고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피팅 다 좋지. <laughs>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피팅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금 때문에 안 되잖아요. 피팅이 비싸니까. 맞잖아요. 피팅이 비싸니까 우리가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피팅이 안 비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찾아. 어디냐면 여기가 바로 골프천국입니다. 여기 한번 제가 들어가 갖고 왜 여기를 말씀을 드린지 제가 동영상으로 낱낱이 확실하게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기 골프천국인데요. 여러분들이 오시다 보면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셔갖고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매장 주차장 입구 보이시죠? 매장 주차장 입구. 그러니까 저기가 이제 북한산이거든요. 북한산 입구에서 쭉 올라오시다 보면 저쪽 방향이 송초 IC고, 예, 지금 차도 막 쌩쌩 달리고 있는데 송초 IC 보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예, 우측 차선으로 오셨다가 여기서 깜빡이 켜고 골프천국, 예, 요 골프천국이라고 요 인도 있죠, 인도. 예, 이쪽 주택가로 가지 마시고, 이쪽 주택가로 가지 마시고 여기 인도로 해서 매장 입구 여기 표면이 되는 <laughs> 여기 보시면 주차 입구 보이시잖아요. 예, 요 인도로 해갖고 쭉 올라오시면, 예, 인도로 해갖고 쭉 올라오시면은, 예, 여기 매장에 여기 주차할 수 있거든요. 골프천국 주차장. 예, 골프천국 주차장. 여기도 골프천국 주차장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예, 자갈로 다 쫙 깔아놨어요. 여기. 예, 바닥을 딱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차 주차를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예, <laughs> <laughs> 네, 아유 사장님 그냥 네, 아주 뭐 여러 가지 다 여기다 쭉 해갖고 여기다 차 놓으시고, 네, 여기다 딱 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서비스 이제 받으시면 돼요. 상담하고 서비스 받으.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기 물론 전화번호는 있어요. 385-0753이라고 있는데 지금 사장님께서 매장 혼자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바쁘세요. 엄청 바쁘세요. 그러니까 12시 이후에 그냥 전화하지 마시고 찾아오시면 돼요. 찾아오시면 돼. 그냥 찾아오세요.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네, 그 다음에 서비스 받으시고 안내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요 안으로 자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아, 오늘 뭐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아, 오늘 주문 들어오신 거 오늘 나가시는 거구나. 네, 감사합니다.
19,000원인데요?
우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완벽한 골프샵의 기본 조건 세 가지. 첫 번째 시타실, 두 번째 피팅실, 세 번째 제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타이거 인프로 엄청 까다로운 사람입니다.
매장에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웃는 게 그냥 웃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에는 아이언 <laughs> 우와, 이 탑플라이트, 미즈노, 혼마, 미즈노, 로얄 콜렉션, 젝시오, 미즈노, 캘러웨이.
<laughs>
야, 여기 뭐 조지 스프리스, 투에이디. 여기 제가 바꾸고 싶은 것도 있는데 이따가 가격 한번 물어봐야지. <laughs> 여기 엄청 많아. <laughs> 이야, 여기 혼마 이 밑에도 있어요. 밑에. 여러분들 밑에도 여기 지금 투어에이디 샤프트 작성돼 있는 거. 이야, 여러분들 그 혹시 저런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저런 분들 있잖아요. 야, 내가 이거 그라파이트 한번, 네? 샤프트 장착되어 있는 아이언 한번 썼으면 하는 분들. 야, 여기 오시면은 상담 받으셔갖고, 우와, 이거 캘러웨이인데 스피더로 다 세팅 다 돼 있네. 이거 78만원 붙어 있는데 혹시나 깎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한번 깎을 수. 야, 씨. 그러니까 고민을 하지 마시고요. 방문을 하시는 게 진짜 좋아요. 예, 왜냐하면 구두로 하시는 상담 같은 경우에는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직접 제품 보시고 그 다음에 안내 받으시는 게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 그 유명한 포틴 아이언 아시죠? 포틴. 포틴도 지금 장착되어 있는 게 투어에이드 GI야. 대박. 와, 근데 68만원 밖에 안 해. 와, 끝내주네, 끝내줘. 예, 여러분들 이런 거 정말 새로 해서 구입하려면 엄청 비쌉니다. 예. 오, 여기 보면은 뭐 PRGR 것도 있고, 젝시오, 마루망, 뭐 제가 모르는 뭐 캘러웨이 XR 시리즈도 있고, 미즈노도 있고. 예, 여기 밑에도 지금 다 있어요. 밑에도. 네. 와, 엘로드 거, 그다음 핑 새로 난 거. 예. 오.
자, 보세요. 헤드. 와, 아주 깔끔하네요, 세상에. 이런 거 여러분들 라운드에서 쓰시는데 전혀 지장 없거든요. 예, 저도 골프 친 지 지금 20년 됐기 때문에. <laughs> 오, 이건 뭐야? MFS 거다, 이거. 우와, 대박. 티조이드. 티조이드 여러분들 진짜 굉장히 유명했던 아이언인데 이것도 지금 여기. 야, 여기 그 중고 거래하는 이 골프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중고 클럽 많이 써요. 예, 중고 클럽 많이 쓰고, 왜냐면 일단 금액적인 부담이 없고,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셨을 때 문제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 와, 여기 그립 같은 것도 진짜 완전히 그냥 골프라이드 거 제대로 딱 돼 있네. 예. 이쪽은 지금 이건 퓨어 그립 껴 있네. 오, 이것도 그냥 바로 써도 되겠다. 미즈노. 야, 와, 끝낸다, 끝내줘. 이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네. 야, 씨. 아니, 이거 새로 주고 살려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그냥 <laughs> 야, 이것도 진짜 오래된 것도 있고 새로운 것도 있고. 이거 제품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laughs> 뭐 웨지도 웨지별로 지금 따로 다 돼 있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캘러웨이 거, 여기 또 그 다음에 여기 타이틀리스트 복귀 거, 그 다음에 클리브랜드 거. 와, 여기 지금 다 있으시네 지금. 여기 보세요. 대단하네요. 우와, 근데 오, 이거는 새 제품인가 봐. 23만원씩 해갖고. 야, 새로 여기 새 제품도 있고 중고 제품도 있고. 웨지 여러분 솔직히 뭐 이런 거 저런 거 살 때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야, 이런 거 상태 진짜 좋다 이거. 클리브랜드 이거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9만원. <laughs> 이야, 이거 핑 것도 있어요. 58도. 핑 것도 진짜 구하기 진짜 힘든데. 오, 이거 뭐야? 52도. 5258. 완전 대박이다 이거. 이야, 씨, 끝내준다, 끝내줘 이거. 우와, 이거 나도 탐나는데 이거. 5258. 와, 대박이다 이거. 이제 구하기 힘들거든요, 핑 거. 아씨, 이거 갈등 생기네. <laughs> 이따가 촬영 끝나고 나보. 이거 제발. 5258. 내가 딱 52도, 58도 쓰는데. 아, 56도인가? 한번 봐야 되겠다. 자, 브리지스톤 웨지 다 있으시고, 여기 또 수제. 그 다음에, 와, 여기 3번 아이언, 3번 아이언. 야, 여러분들 아이언, 예? 3번 아이언. 끝낸다. 4번 아이언. 야, 5번 아이언, 7번 아이언. 아이언 낱개로 구입하시려는 분들 있잖아요. 물어보지 마시고 직접 찾아오시면 돼요. 이야, 3번 아이언 여러분들 지금 유틸리티라든지 하이브리드 쓰시다가 지금 바뀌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예, 많이 바뀌고 있어요. 대단하네, 대단해. 지금 여기 보시면은 3번 아이언이 지금 3번, 3번, 3, 5번. <laughs> 이쪽, 이 창은 아까 여기 3번, 3번, 4번, 5번. 와, 요즘에는 콤보로도 사용 많이 하시거든요. 콤보로. 예, 꼭 같은 브랜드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고 그 나한테 맞는, 예, 그 클럽마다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살려갖고 세팅해서 그렇게 이제 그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여성용 채분들 다 있고, 그립도 그냥 싹 정리하셔갖고 그립이 거의 다 새 거가 많네요 보니까.
와, 그 다음에 퍼터. 이 퍼터 봐봐요. 야, 진짜 끝내 전문성을 갖춘 매장이라는 느낌이. 이 골프 가방 같은 경우 뭐 파운더스 클럽, 웨지 유명한데 뭐 PXG, 뭐 타이틀리스트 없는 거 없이 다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립 같은 것도 다 지금 굉장히 다 지금 저렴하게 판매하시거든요. 뭐 12만원, 뭐 15만원, 뭐 10만원, 뭐 어떤 건 8만원. 예? 여러분들 퍼터 같은 것도 바꾸시려면 돈 많이 드시잖아요. 여기 오셔갖고 휘둘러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 그냥 구입하면 네? 얼마나 좋습니까? 벨리 퍼터 있고, 요거는 또 L자형 퍼터 있고, 야, 이오미 그림에다 슈퍼 스트로크 다 돼 있고, 야, 아니 솔직히 기분 전환이라든지 뭐 이렇게 사용을 해보신 다음에, 어우, 클리브랜드 퍼터인데 너무 좋아요. 이거 15만원. 야, 요런 것도 한번 바꿔갖고 내가 한번 써보시는 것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뭐 그립 체인지 요청하시면은 바로 작업실에서 바꿔갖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돼 있으니까 문제 되실 게 전혀 없네 진짜. 야, 예스 퍼터. 아, 예스 퍼터. 예, 여러분들 예스 퍼터 보입니다. 예스 퍼터. 예, 진짜 퍼터도 굉장히 종류가 많고, 야, 이쪽 L자 퍼터. 야, 황동 퍼터 이런 거. 아니, 이런 거 찾는 분들 계시거든요. 찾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전에 내가 썼던 퍼터가 요즘에, 그러니까 나이키 것도 있다. 예, 와, 나이키 퍼터. 나이키 퍼터 보이세요 이거? 이야, 이거 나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데요. 4만원. 퍼터 4만원, 4만원. 이거 4만원이에요, 4만원. 우와, 그립은 한번, 아니 그립하고 바로 갈면 되니까. 샤프트 뭐 다 이상 없고. 오, 진짜 너무 좋다. 이것도 뭐지? 이건 맥텐. 예, 아무튼 어쨌거나. 예, 야, 이것도 괜찮아. 정말로 대단합니다 여기. 여성분들 하이브리드라든지 우드 많이 쓰시잖아요. <laughs> 오, 이거 다, 이거 다. 야, 오, 진짜 막 없는 게 없고, X2, 뭐 R7, 오, 이거 혼마, 우와, 이런 거. 예? 오, 세상에. 야, 아니 이거 수집하는 무슨 박물관 같아, 박물관. 예, 요 그 파워 토네이도라고 그리고 포스코 아시죠? 예, 이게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이거. 파워 토네이도. 아, 카스코. 예, 카스코 거. 이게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이게. 예, 파워 토네이도. 이게 사실 유틸리티가 그 카스코가 되게 유명해요, 여성분들한테. 카스코가 굉장히 많이 전문적으로 이렇게 다 돼 있고. 예, 여기 뭐 테일러메이드 거, 젝시오 거, 요거는 또 캘러웨이 거. 어우, 이거 65만 원. 오, PXG 것도 있네, PXG. 65만 원에. 와, 샤프트도 스피더. 예, 정말 좋은 거. 젝시오 많이 쓰시잖아요. 요거 지금, 예, 18만 원. 네, 가격. 예. 여기, 그러니까 있어요, 없어요, 그거 확인하지 마시고 그냥 오시면 돼. 오셔갖고 보시면은 사장님께서 다 해주시니까 걱정하실 거 없고, 여기 드라이버, 중고 드라이버 헤드 다 있고, 그 다음에 뭐 로스트볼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예, 어우, 컬러볼 같은 거 8,000원, 혼합볼 7,000원, 혼합볼 7,000원. 예, 야, 이거 노란색 볼. 겨울에 여러분들 이제 윈터 시즌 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거 볼 같은 거 준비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야, 이거 타이틀리스트. 예, 요거는 좀 3piece인데 이건 좀 비싸요. 이것도 10,000원. 야, 10,000원 싸다. 여러분들 이거 저기 뭐야, 프로 샵 가시면은 <laughs> 15,000원, 20,000원 받죠. 그러니까. 예. 야, 한두 푼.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쪽은 좀 이따 찾아가고, 자, 이쪽 헤드. 네. 타이틀리스트, 예. 그 다음에 여기 또 다이와 온오프도 있고, 뭐 옛날 것도 있고, 뭐 카바도 있고, 뭐 모자도 판매하시고, 그립, 새로운 그립, 이거 여성용 그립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여성용 그립, 여성용 그립도 여기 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타이틀리스트. 와, 요거는 저기 그 코브라, 예, 코브라 앰프셋. 예, 요것도 다 있고, 없는 게 없이 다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은 보통 초이스가 다 되네요, 보니까. 예. 어우. 여기 이제 퍼터 그립, 퍼터 그립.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쪽에서 이제 보신 다음에 퍼터가 마음에 드시면은 여기 오셔갖고, 근데 퍼터가 조금 그립이 오래됐다. 그러면 여기 와셔갖고 이제 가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아, 슈퍼스트로크 여기 다 있고. 예, 금액도 정말로 저렴하게 하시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보신 다음에 하시면 되고. 우와, 여기 이제 골프라이드 거, 이오미 것도 있고, 세상에 종류별로 정말 다양하게 많이 갖추고 계시네. 이야, 씨. 용품 같은 거 여기 다 있고, 여기 이제 우드, 그다음에 이쪽에 드라이버, 그다음에 여러분들 그 사실 클럽을 산 다음에 한번 이렇게 타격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 타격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예, 직원 동의 없이 시타 금지. 여기 오셔갖고 시타를 해보시면 돼요. 예, 시타를 해보시면 돼요. 예, 여기 손님들 오셨다 가셨나 보다. 아, 그 다음에 진짜 보물 창고. <laughs> 이게 보물 창고. 이야, 이 샤프트들 막 끝내줍니다. 이게 그 클럽 종류별로 지금 다 분리를 다 해놓으신 것 같은데, 와, 이 슬리브 같은 거 이거 보시죠. 반짝반짝하는 슬리브들. 이야, 대단하네요, 대단해. 여기 오면은 거의 다 초이스가 다 끝날 것 같아요. 내가 딱 보면은. 예. 어우, 우리 사장님. <laughs> 사장님. 야, 사장님이 프로시에요, 프로. 프로시면서 샵 운영하시면서 그 다음에 그 피팅까지 다 같이 하시는 엔지니어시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지도자 자격증이라든지 협회 자격증, 그 다음에 뭐 GTF 코치 자격증, 그 다음에 뭐 위촉장 뭐 <laughs> 많이 아이고 세상에. 아, 없는 게 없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우, 여기 보시면 지금 G410 들어와 있어요. G410. 자, G410. 여러분들 그 새거 말고 중고 관심 있는 분들, 예? 오세요. 방문하셔갖고 보시면 돼요. 예, 고진영 프로 GGR, JGR, JGR, 예, JGR 것도 있고, 코브라 앰프셀도 있고, 스릭슨 것도 있고, 엘로드 것도 비싸더라고요, 보니까. 예, 지금 요거 우드 유틸리티. 야, 여기 다 있네, 다 있어. 네, 혼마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쪽도 드라이버인데, 여기 보시면은, 예, 요 위쪽은 드라이버, 밑에는 우드. 야, 오, 에픽. 와, 에픽 들어왔다. 대박이다, 대박. 이거 뭐지? 이거는 후지쿠라, 아, SR. 우와, 이거. 이따가 나도 한번 봐야지. <laughs> 이따가 한번 봐야지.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손님 오셨다, 손님 왔어. <laughs> 야, 여기가 이제 보물창고인데, 이제 샤프트입니다, 샤프트. 투어 AD. 와, 뭐 미쓰비시 샤프트, 후지쿠라, 뭐 코브라, 아이연장, KBS, 프로젝트 X. 야, 딜라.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ADDI BB TS. TS는 이거 선수들 사용하는 거 아니야? DJ, 아, 6X, 2AD 그라파이트, VR. 아, 요즘 이거 유명한 VR. 스티프. 야, 2AD MJ, MJ. 예, 2AD IG 6. 아, 라인 샤프트. 야, 다 정리하고. 오, 다 골프도. 여러분들 이게 뱅 있어요, 뱅. 뱅도 있습니다, 뱅. 오. 잠깐만, 잠깐만 하시고. 와. PSG 드라이브. 직시어. 예, 안녕하세요. 타겟.
여기 지금 피팅하는 작업실인데요. 사실 엔지니어분들 아니면 잘 못 들어가는 거 아시죠? <laughs> 저 들어갑니다 지금. 와, 일단 한번 그냥 한번 볼게요. 저는 무슨 기업인지 잘 모르니까 지금 그립이라든지 여기 지금 와, 그래도 아니 뭐 공부도 하시고 그러신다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또 연구도 좀 하시고 피팅하는 거 같은 거, 예. 야, 렌치 같은 거, 여기 뭐 슬리브 다 정리돼 있고 샤프트, 와, 씨. 와, 컴프레서 여기 헤드 봐, 에픽. 오, 에픽 헤드. 오. 그러니까 샤프트만 따로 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만 헤드만 해서 딱 장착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오, 대박. 핑 드라이브. 이야, 끝내준다, 끝내준다. 퍼터도 있으시고. 요거 주문 들어오시는 건가 보다. 그죠? 네, 작업 지금 하시려고 주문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계측하는 기계들 다 있고. 우와. 야, 씨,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근데 중요한 거는 이따가 제가 여쭤볼게요. <laughs> 어떻게 하시는지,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쭤봐야지. 야, 씨, 대단합니다. 대단해.
저의 프랑스 친구인 미스터 장도 격찬한 그 피팅 실력을 갖고 있는 사장님의 인터뷰는 다음 다음 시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매장 둘러보니까 좀, 이거 완전 신형이네요. PXG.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죠? 네, 젠 3. 아, 이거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확인하라고 하시는데. 이거 진짠가? 한번 볼까요? 오, 진짜, 진짜. 이 광고에서 보던 그거 맞네요, 이거. PXG. 우와. 이것도 지금 중고로 들어와 있나 봐. 대박이다, 이거. 우와, 끝내준다, 끝내줘. 이야. 정품 라벨 다, 예, 마크 다 있고, 그립까지 싹. 완전 PXG네, 진짜. 보세요, 그죠? 우와. 대박이다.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자리 있는데? 4번부터 웨지까지 있대. 4번부터 웨지까지. 여기 보니까 만지지는 말고 눈으로만. 아. 요것도 좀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한정판 타이틀리스트 T200. 예. 이게 5번부터 48도, 51도, 56도까지. 블랙 에디션이네. 와. AMT 샤프트라고 보이세요? 예. 짠. 오! 완전 까매, 까매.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어. 근데 여기 로고로 지금 타이틀리스트라고 보이는 건 있거든요. 우와, T200 블랙 에디션. 와, 아니 이런 것도 진짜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은 되게 좀 눈에 좀 많이 띄실 것 같아요. 딱 보니까 클럽이 5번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요거는 웨지다. 우와, 여기 보시면 오, 대박이다 이거. 이거 맞네. 타이틀리스트. 맞아, 맞아. 우와. 와, 좋다. 저기도 특이한 거 이야, 혼마 사카타 공장에서 나온 거. 이거는 올금장 5스타. 올금장 5스타. 올금장 5스타. 와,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 <laughs> 저도 나중에 나이 들면 이거 사용할 거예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혼마 트윈 마크. 아, 여성용 아이언. 4, 요 위에 있는 거 혼마 올금장 5스타 같은 경우에는 여성용이구나. 4, 5, 6, 7, 8, 9, 10, 11, 그 다음에 SW, 샌드웨지까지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성용 아이언 세트, 요것도 혼마 트윈스타 아크3. 아, 이거 얘기 들은 적 있다. 이거구나, 이게. 오, 이거 따로 찍어야겠다. 잠깐만, 이거. 네. 와, 아니 이거 제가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이거. 예, 클럽 페이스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예, 이거. 대박. 완전 대박 이거. 우와, 끝내준다, 끝내줘. 우와, 이런 아이언이 여기 있구나. 아니, 이거 제가 이거 그 홍보 영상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이거 기억나요? 혼마. 여기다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아, 세상에. 끝내준다, 끝내줘. 이것도. 이야, 짱이다, 짱. 대박. 대박이다, 이런 거. 세상에. 이거 신제품 아니에요, 신제품.
이게 작년 거, 재작년 거, 재재작년 거.
와.
1년에 한 번씩 나오는 거야.
1년에 한 번씩.
맞아.
한정판으로. 스카티카메론. 대박이다, 대박. 우와. 이거 완전히 무늬 자체가 틀리네, 이거는. 기존의 일반 그 스탁 그 나온 제품하고는 완전히 차별화되어 있는 거네, 이건. 야, 이건 뭐 <laughs> 누가 훔쳐도 못 가겠네, 이거. <laughs> 이거 딱 보면 벌써 이거 딱 나오는데 그립부터 해갖고 완전히 세트 아니에요, 이건. 그죠? 그립부터 해갖고 완전히 세트고, 이것도 색깔하고 딱 맞춰갖고 여기, 응? 조준 마크에다가 딱 이렇게 딱 돼 있고. 야, 이것도 특이하다, 이것도. 이것도 스카티카메론 딱 돼 있고, 이것도 지금 백 페이스에다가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어갖고.
라이그는
와, 대박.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골프 매장이 갖춰야 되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조건. 첫 번째 시타실, 두 번째 피팅실, 세 번째 제품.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혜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어프로 염정기입니다.
자외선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열도 많이 오르고 피부 고민도 많은데 레시피 스노우 쿨링 선쿠션을 쓰다 보니까 쿨링 효과가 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시원하고 피부가 진정되는 느낌을 받아요.
운동을 하다가는 다른 선블럭을 바를 때는 그립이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선스프레이는 경기 중에도 언제든지 바를 수 있고 간편하게 휴대할 수도 있으면서
손에 묻히지 않고 빠르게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 자외선 차단이 되어서 너무 간편한 것 같아요.